갑자기 뜬 여배우들 대체 무슨 일이? TOP 육. 일 위. 진세연. 주연 캐스팅이 너무 빠르다. 인맥설, 기업 친분설까지 지금도 해명은. 이 위. 오연서. 걸그룹 출신 단역에서 주연으로 로켓 승진. 열애설 스폰서 루머가 따라붙었지만 끝까지 침묵. 삼 위. 서우. 불과 몇 작품 만에 주연. 대기업 정치권 인맥설, 심지어 방송계 추천설까지 활동 중단까지 감수. 사 위. 강예원. 해운대로 각인. 하지만 배역 캐스팅 배경에 사적 친분 의혹, 동료 연예인 갈등으로 불똥. 오 위. 유하나. 야구선수 이용규와의 결혼 발표 후 스폰서설이 쏟아졌지만 본인 인터뷰로 정면 반박. 육 위. 고준희. 단발머리로 트렌드 주도. 하지만 명품 브로커설, 열애설 등 루머가 연이어 터지며 구설에 올랐죠. 화려한 조명이 켜질 때 그림자도 길어진다는 말 실감.